전체 집합 U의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A에서 B를 뺐는데 아무 변화가 없어요. 집합에서 뺀다는 것은 공통 부분, 교집합을 뺀다는 건데 아무 변화가 없으니까 뺀 게 없다는 거죠. 교집합이 없다. 교집합이 공집합이다. 이 이야기는 A, B가 서로 소임을 뜻해요. 이렇게 교집합이 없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3개예요. 그쵸? 그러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4개인데 그 중에 하나는 바깥쪽에 A 합집합 B 바깥쪽에 존재하고 이 A와 B에 들어가는 것이 합쳐서 3개가 되도록 순서상 집합을 만들어주면 되죠. 우리가 구하는 것은 그러한 순서상의 개수만 구하면 돼요. 즉, 전체 집합의 원소를 이 벤 다이어그램에 어떻게 넣어서 적느냐, 모두 다 적느냐, 그것의 가지수만 따지면 되는 거죠. 자, 이제 서로 소면서 합집합의 개수는 3개고 공집합이 아니도록 AB 집합을 만들어 볼게요. 우선 합집합의 바깥쪽에 있는 집합 먼저 정할 거고요. 그리고 나서 A 집합 정하고 남는 거 B로 할게요. 합집합의 여집합을 한 개만 정해야 돼요. 그래야 합집합이 총 전체 집합 개수 4개 중에 합집합 개수는 3개가 돼야 되니까요. 여기 이거 한 개. 그 원소 마이너스 2로 정하면 A는 한 개 아니면 두 개를 가져가야 되는데 우선 한 개일 때를 볼게요. 남는 마이너스 1, 0, 1 3개 중에 한 개를 가져가면 남아있는 0, 1이 B의 원소가 저절로 되겠죠. 즉, 합집합의 여집합 4개의 원소 중에서 한 개를 고르면 남은 3개의 원소 중에서 A가 하나를 고르고 저절로 남은 2개가 B의 원소가 되기 때문에 선택은 할 필요가 없죠. 이렇게 4 곱하기 3, 총 12가지가 합집합의 여집합 정하고 A집합의 원소를 한 개로 했을 때예요. 이제 반대로 합집합의 여집합 먼저 정하고 B 정한 다음에 A를 갈 건데 원소 한 개일 때를 해볼게요. 이렇게 마이너스 1 이렇게 네 가지 중에서 하나 고르고 B는 남은 마이너스 2, 0, 1 세 개 중에 하나 뭐 0 이렇게 고르면 저절로 남는 거가 B의 원소가 A의 원소가 되잖아요. 이것도 4 곱하기 3이죠. 그래서 공집합이 아니면서 합집합의 개수가 3개고 서로 소인 순서쌍 AB의 개수는 A가 원소 하나고 B가 2개일 때 12가지, B가 원소 하나고 A가 2개일 때도 12가지 해서 총 24가지.